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의 마음을 철렁하게 만드는 소식이 지난 주말 들려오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 주식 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함께 하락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나스닥, S&P 500 같은 미국 대표 주가 지수도 휘청이고 꿈의 자산이라 불리던 비트코인과 여러 암호화폐 가격도 급락하면서 많은 분들의 걱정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내 소중한 자산, 이대로 괜찮은 걸까? 대체 시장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복합적인 악재들의 실체를 하나하나 파헤쳐보고 이런 불확실성의 시대에 구독자분들께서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현명하게 대응하기 위해 무엇을 알아야 하고 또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방안을 알아봅니다. 막연한 불안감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사실에 근거해 차분하게 길을 찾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큰 도움을 얻으실 겁니다. 먼저 지금의 하락이 왜 나타나고 있는지 그 원인부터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현재 시장은 어느 한 가지 이유가 아닌 여러 가지 악재가 동시에 터지면서 그 충격이 배가 되고 있는 복합적인 위기 상황입니다. 첫 번째 원인은 거시 경제의 불확실성입니다. 가장 큰 불안 요소는 바로 미국의 금리 정책입니다. 한동안 시장에서는 곧 금리가 인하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컸습니다. 하지만 최근 발표된 여러 경제 지표들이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잡히지 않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면서 연준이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을 것이라는, 심지어는 금리를 더 올릴 수도 있다는 비관적인 전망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고금리 환경은 기업의 대출 이자 부담을 늘려 성장을 둔화시키고 이는 곧 주가 하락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또한 안전한 은행 예금의 이자가 높아지면 투자자들은 굳이 위험을 감수하면서 주식이나 암호화폐에 투자할 매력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돈의 흐름이 위험 자산에서 안전 자산으로 이동하는 것이죠. 여기에 미국 정부의 셧다운, 즉 일시적 업무 정지 상태로 정치적 불확실성이 시장의 불안 심리를 더욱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바로 시장 내부에 쌓여있던 실적 및 valuation 리스크와 상승에 대한 피로감입니다. 쉽게 말해 그동안 시장이 쉬지 않고 너무 가파르게 달려왔기 때문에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아슬아슬한 상태였다는 뜻입니다. 지난 1, 2년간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던 것은 인공지능, 즉 AI와 반도체 관련 기술주들이었습니다. 이들 기업의 주가는 앞으로의 엄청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미리 그리고 과도하게 반영하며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기업이 실제로 벌어들이는 이익 펀더멘털에 비해 주가가 너무 비싸다는 고평가 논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실제 가치보다 훨씬 큰 거품이 잔뜩 껴있는 상태와 같았죠. 이렇게 팽팽하게 당겨진 고무줄처럼 작은 충격에도 큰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압력이 계속해서 쌓여왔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미 큰 수익을 거둔 투자자들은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쯤에서 수익을 확정짓고 빠져나오는 것이 현명하겠다는 심리가 시장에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바로 이때 앞에서 설명해드린 고금리 우려, 셧다운 장기화, 미중 갈등 격화와 같은 악재들이 연이어 터져나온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시장 내부의 과열과 구조적 문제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주식 시장보다 훨씬 더 높은 레버리지, 즉 빚을 내어 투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장이 상승할 때는 이 레버리지가 수익을 극대화하지만 하락기에는 반대로 손실을 눈덩이처럼 불리는 방아쇠가 됩니다. 최근 하락장에서 수억 달러 규모의 레버리지 포지션이 강제로 청산당하면서 매물이 매물을 부르는 악순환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암호화폐 가격의 급락을 부추겼고 이러한 공포 심리는 주식 시장을 포함한 다른 위험 자산 시장으로까지 번져나가게 된 것입니다. 즉, 암호화폐 시장의 높은 변동성이 이제는 주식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는 상호 연관성이 깊어진 시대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미 불안하던 시장에 기름을 부은 결정적인 네 번째 방아쇠가 당겨졌습니다. 바로 다시 격화되고 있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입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경제 뉴스를 넘어 글로벌 공급망 전체를 뒤흔드는 지정학적 위기입니다. 사건의 시작은 중국이었습니다. 2025년 10월 9일 중국 상무부는 희토류에 대한 수출 통제를 대폭 강화하겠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합니다. 희토류는 반도체, 전기차 모터, 최첨단 무기 등 4차 산업의 핵심 부품을 만드는 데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자원입니다. 전 세계 희토류 가공의 90%를 장악하고 있는 중국이 이 희토류를 사실상 무기화하겠다고 선언한 셈입니다. 특히 이번 조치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0.1% 규칙이라는 무서운 조항입니다. 이는 미국이나 유럽 등 다른 나라에서 만든 제품이라도 그 안에 중국산 희토류가 제품 가치의 0.1%라도 포함되어 있다면 중국 정부의 수출 허가를 받아야만 제3국으로 다시 수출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사실상 전 세계 첨단 산업의 공급망을 중국이 통제하겠다는 의도를 드러낸 것입니다. 또한 외국 군수업체에 대한 수출은 원칙적으로 금지하겠다고 못 박으면서 미국을 정면으로 겨냥했습니다. 중국의 이러한 초강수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즉각적이고 매우 강력한 카드로 맞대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SNS를 통해 중국의 전례 없는 조치에 맞서 11월 1일부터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중국산 제품에 대해 기존 관세에 더해 100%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폭탄 선언을 한 것입니다. 이 한마디에 글로벌 금융시장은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뉴욕 증시의 나스닥 지수는 하루 만에 3.6% 이상 폭락했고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극에 달하며 원 달러 환율은 1,430원을 순식간에 돌파했습니다.
APEC 정상회의에서 예정되었던 미중 정상 간의 만남마저 취소될 수 있음을 시사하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결국 중국의 희토류 무기화와 트럼프의 관세 폭탄이라는 두 거인의 충돌이 이미 위태롭던 시장의 마지막 버팀목마저 무너뜨린 결정적인 요인이 된 것입니다. 이는 불안해하던 투자자들에게 지금 당장 팔아야 한다는 강력한 신호가 되었고, 너도 나도 이익 실현을 위해 매도에 나서면서 주가 하락의 속도를 더욱 가속화시켰습니다. 결국 이번 급락은 단순히 몇 가지 악재 때문에 갑자기 발생한 것이 아니라 내부적으로 쌓여있던 고평가 부담과 상승, 피로감이라는 취약점이 외부 충격에 의해 한꺼번에 터져나온 예견된 조정의 성격이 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어렵고 불확실한 시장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불안한 마음에 섣불리 움직이기보다는 이럴 때일수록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기본 원칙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합니다. 첫째, 기본으로 돌아가 장기적인 가치에 집중해야 합니다. 시장의 단기적인 흔들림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내가 투자한 기업이나 자산의 근본적인 가치, 즉 펀더멘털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해당 기업이 꾸준히 이익을 내고 있는지, 미래 성장 가능성이 있는 산업에 속해 있는지, 그리고 재무적으로 튼튼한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암호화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유행을 좇아 투자하기보다는 해당 암호화폐가 어떤 기술적 가치를 가지고 있고 실생활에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 그 본질을 공부해야 합니다. 위기의 시기는 진짜와 가짜가 걸러지는 때입니다. 이런 시기에 옥석을 가려내는 안목을 기른다면 시장이 다시 회복되었을 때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둘째, 위험을 분산하고 꾸준히 투자하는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은 이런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더욱 중요합니다. 내 전체 자산을 주식이나 암호화폐와 같은 위험 자산에만 집중시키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주식, 채권, 예금, 달러 등 다양한 자산에 나누어 투자하는 포트폴리오 분산 전략을 통해 시장의 충격을 완화해야 합니다. 또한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라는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시장의 타이밍을 예측하는 것은 신의 영역에 가깝습니다. 그보다는 매월 혹은 매주 정해진 금액만큼 꾸준히 사모으는 적립식 분할 매수, 즉 dollar cost averaging 전략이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안정적이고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가격이 하락했을 때 더 많은 수량을 매수함으로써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섣부른 추격 매수나 공포에 질린 투매를 경계해야 합니다. 가격이 급락하면 지금이 바닥이다라는 생각에 성급하게 추가 매수를 하거나 반대로 공포에 질려 가진 자산을 모두 팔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종종 더 큰 손실로 이어지곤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한 걸음 물러서서 시장을 냉정하게 바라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전체 투자금 중 일부는 언제든 사용할 수 있는 현금으로 보유하며 다음 기회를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손실 범위를 미리 정해두는 손절 원칙을 세우는 것도 중요한 위험 관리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오늘 우리는 미주식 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의 동반 하락 원인을 분석하고 이에 대한 현명한 대응 전략을 함께 고민해 보았습니다. 지금의 위기는 고금리, 규제 불확실성, 시장 내부 문제 등이 얽힌 복합적인 결과물입니다. 하지만 역사를 돌이켜보면 시장은 언제나 위기와 회복을 반복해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위기 그 자체가 아니라 위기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입니다. 불안과 공포에 휩쓸려 섣부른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이번 기회를 통해 나의 투자 원칙을 다시 세우고 포트폴리오를 재점검하며 더 깊이 공부하는 시간으로 삼아야 합니다. 미래와희망TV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려운 시기를 지혜롭게 헤쳐나가실 수 있도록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두려워하기보다는 공부하고 성급함보다는 인내심을 가지고 이 시장을 마주하시길 바랍니다. 위기는 언제나 새로운 기회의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함께 소통하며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갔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